코아이골입니다. 오늘은 영상이 조금 늦었지만 얼마 전에 뭐 이것저것 업데이트를 많이 했죠. 그래서 그 업데이트에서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, 특히 이런 이벤트, 뭐 태오 영웅 보스가 새로 생겼는데 요거를 클리어하면은 뭐 이것저것 보상을 살 수가 있어요. 사성 태오를 무료로 얻을 수도 있고, 태오 무기인 멸악의 흑도를 영웅 무기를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축제증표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, 요거를 어떤 거를 요건데 요거는 어떤 걸 바꿔먹는 게 이득일지 한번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 축제증표 이벤트 한번 알아보죠. 이 축제증표는 게임에 들어가서 오른쪽 메뉴 버튼을 누르고 이벤트를 누르고 여름 축제를 누르면은 여러가지 업적을 해가 미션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축제 증표를. 요거는 이제 하루에 삼백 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받아가지고, 요건 아직 안 해가지고 못 받고 있죠. 그래서 요것도 다 해가지고 하루에 삼백 개씩 꼭 받는 게 좋습니다. 받아가지고 여기 오른쪽 위에 조합을 누르면은 여러가지 바꿔먹을 수 있는데, 아, 여기서 뭐를 바꿔먹어야 되지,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엑셀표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얻을 수 있는 증표가 이제 팔월 십칠일부터 이벤트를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날은 팔월 이십일일까지 하면은 천오백 개에다가 알파로 조금 더 이제 뭐 가끔 이제 이벤트로 몇 개 더 주거나 그러거든요. 세븐나이츠를 하다 보면은 예, 뭐 이렇게 가끔 주더라고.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천오백 개 얻을 수 있고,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은 이천백 개 얻을 수 있고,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은 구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사천오백 개의 알파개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주간 보상을 다 구매해야 되냐? 예, 다 구매하셔도 됩니다. 보면은 이제, 어, 주간 보상 모두 구매하려면은 천백육십 개가 필요해요, 증표가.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삼 주 동안 살 수 있잖아요. 세 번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어, 요거를 삼 곱하면은 삼천사백팔십 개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게임을 꾸준히 하면은 사천오백 개는 얻을 수 있으니까 삼천사백팔십 개는 뭐 며칠 떼먹어도 뭐 다 구매할 수 있죠. 그리고 요 일 일 보상 요것도 다 구매해도 되나? 네. 모두 안 까먹고 이 증표를 다 얻을 수 있다면은 다 구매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삼십 개씩이라서 이게 모든 날에 이제 하루에 삼십 개씩 쓰고 이벤트가 십오 일이더라고요, 계산해보니까. 그래서 사백오십 개밖에 안 들어가지고 모두 구매해도, 다 구매해도 이제 주간 보상, 일 일 보상 다 구매해도 삼천구백삼십 개밖에 안 들어요, 증표가. 그래가지고 게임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요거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꾸준히 해가지고 이 보상 모두 받아가면 좋겠네요. 만약에, 어, 증표가 부족해가지고 좀 골라서 사야 된다, 뭐 그, 뭐 좀 중요한 게 있다면은 사성 승급 카드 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사성 승급 카드, 그 다음에 의상 교환권, 삼성 영승급, 이 정도가 일단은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, 저는. 요거 세 개가. 그 다음엔 뭐 카드 소환권하고 뭐 장신구 소환권 뭐 이 정도가 있긴 하겠네요. 이런 식으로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생각이 좀 다르실 수도 있긴 해요. 그래서 요 이벤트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겠죠, 다 구매하려면은. 다음으로는 이제 스페셜 보스 태오 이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이벤트는 어, 게임에 가서 보죠. 오른, 오른쪽 위에 메뉴 버튼을 누르고 도전을 누르면은 스페셜 보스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구월 십삼일까지 어 이제 이 태오를 잡을 수 있는 콘텐츠인 거죠. 그쵸? 보면은 이제 싱글하고 멀티 똑같이 있습니다. 싱글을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태오를 잡을 수 있는데, 태오를 잡으면은 요렇게 요 주화를 줍니다. 스페셜 보스 주화. 요거를 정말 열심히 얻으셔야 돼요. 왜냐? 보면은 아 물론 멀티에서도 이렇게 스페셜 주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멀티도 꼭 다 하셔야 돼요. 보면은 이제 여기 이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보면은 상점이 있습니다. 스페셜 상점. 요걸 누르시면은 태오 영웅무기인 멸악의 흑도를 만 포인트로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사성 태오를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. 만 포인트로. 그래가지고 요 두 개는 무조건 구매를 해야겠죠. 요거 두 개 구매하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이 희귀 의상 교환권, 요거 굉장히 중요함, 중요합니다. 요게 왜 중요하냐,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에서는 이 희귀 의상 코스튬이죠. 요거를 구매하면은 볼게요. 메뉴에 들어가서 아이템에 들어가서 코스튬을 누르면은 아까 파란색 요거를 줬었죠? 요 의상 교환권. 머리 쪽으로 갈게요. 머리 쪽에 가면은 요런 거를 구매하면은 옵션이 있습니다. 옵션이 공격력이 올라요. 그냥 가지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착용을 안 해도 돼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요거를 다 구매하면은 요거 세 개를 구매한다. 그러면 공격력이 벌써 백이십이 오르는 거예요. 백이십이면 생각보다 많이 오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거 요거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. 열다섯 개면 되게 커요. 그래가지고 요거 멸악의 흑독하고 태오사성 그리고 의상 교환권 요거 세 개는 다 구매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요. 약 한 달이라서 그래도 한번 이거 계산을 해봐야겠죠? 요거 포인트를 얼마나 얻을 수 있는지 증표 요거 주화를 계산해봤는데 보면은 이제 삼 단계 기준으로 했어요. 뭐 모두 다 이제 오 단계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삼 단계 기준으로 봤는데 이벤트 기간은 이십칠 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싱글은 백오십 개, 멀티 삼백 개씩 얻어요. 그래서 하루에 세 번씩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백오십 곱하기 이십칠 일 곱하기 삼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싱글은 열심히 삼 단계를 밀면은 만 이천백 개 얻을 수 있고, 멀티는 이제 삼백 곱하기 이십칠 곱하기 삼 이러면은 이제 이만 사천삼백 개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두 개를 합치면은 삼만 육천사백오십 개를 얻을 수 있어요. 이 정도면은 열심히만 한다면 요거 두 개 구매하고 요것도 다 구매할 수 있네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꾸준히 해가지고 어, 이 흑도, 태오, 의상권은 꼭 다 가져갔으면 좋겠네요, 여러분들. 솔직히 말하면은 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태오보다 의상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이 태오 참을 수 없긴 하죠. 그래서 두 이벤트 이렇게 엑셀로 정확하게 정리해서 정리해봤는데 꾸준히만 한다면은 모든 보상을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하시는 분들은 어, 꾸준히 숙제를 해가지고 모든 보상을 다 받아갔으면 좋겠네요. 보너스 영상으로 요거 한번 해볼까요? 구매를 해서 한번 <laughs> 요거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요거는 가방에 가가지고 요, 요거를 사용을 해야지 열 장을 주나 보네요. 아, 이런 식으로 돼 있네. 어, 이렇게 얻을 수 있어요. 좀 찾았어요. 저 고민 어디, 어디인지 헷갈려가지고. 자, 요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요거를 녹화로 제가 뽑기 하는 것도 처음이네요. 어, 어 풀이네요. 땅이야. 윙크! 음, 이렇게 안 나옵니다. 카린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어, 카린 게이득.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코바뿅.